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영상 화면 구성과 구도의 샷에 대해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Bust shot은 머리에서부터 가슴까지 삼각형 구도를 이루기 때문에 SDTV인 4:3의 영상 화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던 샷입니다. 일명 breast shot 또는 chest shot이라고 한다. 우리가 TV 방송의 드라마 같은 프로그램에서 많이 활용되는 샷이다. 전체 화면에서 머리 위에 약간의 headroom을 주고 아래는 남자의 경우 와이셔츠 주머니의 bias까지 보일 정도로 잡고 여자의 경우 젖가슴 바로 위로 잡히는 샷이다. 그리고 바라보는 시선의 방향이 있을 경우 보는 쪽의 여백, looking room의 여유 공간이 주어질 필요가 있다. SDTV의 경우 화면 비율이 4:3일 때는 headroom을 충분히 줄 수 있어야 화면의 안정성이 있었다. 그러나 영상 화면이 16:9인 HDTV에서는 bust shot을 잡으면 화면의 좌우 여백이 너무 많이 남아 인물이 오히려 왜소하게 된다. 그래서 headroom을 거의 없는 듯이 잡아주는 것이 좋다. HDTV 방송 영상에서 bust shot이 좀 왜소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인물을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해 tight bust shot이나 위에서 본 close shot을 더욱 많이 사용하게 된다. 때로는 tight bust shot보다 좀 더 여유로운 loose bust shot을 구사하여 인물 좌우에 펼쳐지는 풍요로운 풍경을 살려주기도 한다. 다음 waist shot은 인체의 허리 상반신을 중심으로 bust shot 다음으로 많이 활용되는 샷이 waist shot이다. 일명 medium shot이라고도 하는데 인물 움직임의 몸 동작이 클 경우 주로 많이 사용된다. 때로는 손에 물건을 들고 어떤 설명을 할 경우는 손이 잘려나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 역시 headroom과 looking room에 따른 화면 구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
다음은 knee shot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람의 머리에서부터 무릎 부분까지 잡는 샷으로 무릎 밑으로 많이 내려가면 다리가 잘리는 감을 줄 수 있어 너무 무릎 아래로 내려 잡지 않게 주의해야 한다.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샷이 아니지만 이동하는 경우, 춤을 추는 경우 동적인 변화를 많이 보여주기 위해 또는 다른 샷들과 연결하는 중간 삽입샷으로 활용된다. 다음 full shot은 인물과 배경의 조화를 생각하며 사용하는 샷이다. 움직이는 피사체 영상의 인물들의 위치를 확인해주는 샷이라고 할 수 있다. 즉, 장소와 인물 간의 분위기를 표현하는 샷이다. 타이틀 full shot을 활용하기도 하는데 무용하는 모션 전체를 보여주는 데는 매우 적합하다. 이때 headroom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 답답하게 느껴진다. 다음은 long shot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ong shot은 인물보다 배경을 중시하는 샷으로 실외의 풍경, 분위기를 알린다. 영화처럼 큰 화면을 사용할 때는 스토리의 시작에서부터 또는 마무리할 때 전체적인 이야기를 맺으면서 시청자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편안한 마음으로 감상할 수 있게 한다. 그러나 화면이 작은 텔레비전 방송 영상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 편이다. 다음은 over the shoulder shot. Over the shoulder shot은 마주한 두 사람의 two shot 중 close shot, bust shot 등의 크기를 유지하면서 상대의 어깨를 걸쳐 얼굴을 잡는 샷이 over the shoulder shot이라고 한다. 또한 reverse shot이라고도 한다. 두 사람 간에 마주하고 대화가 이루어질 때 대면하고 있는 영상 화면으로 많이 활용되는 샷이다. 이러한 방법으로 번갈아 reverse shot을 연결해 가는데 두 대의 카메라가 눈을 마주하는 벡터 라인을 넘지 않고 어느 한쪽에서 같이 reverse shot을 잡아야 한다.
만약 그렇지 않고 벡터 라인의 이쪽 저쪽으로 넘나들면서 reverse shot을 잡게 되면 reverse shot이 바뀔 때마다 영상 화면에서 두 사람의 화면 위치가 좌우로 서로 바뀌게 되어 혼란스럽게 됨을 주의해야 한다.